안녕하세요. 맘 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그 어린 아동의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친구하고 대화를 해보면 말도 굉장히 세게 하는 친구였어요. 어린 나이에 어른하고 대화를 할 때 밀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느껴질 정도로 됐거든요. 이렇게 톡톡 쏘아붙이기도 하고, 말 안 하고 싶은데요? 뭐 이렇게 분명하게 자기 생각을 전달하기도 하고, 근데 왜 물어보세요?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는 거에 대해서 좀 불편함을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조금 저항적인 모습? 그런 모습으로 저하고 처음 만났었어요. 그리고 친구들하고도 별로 관계가 좋지도 않다. 그래서 많이 걱정됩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짜증 부리고 소리 지르고 뭐든지 거부하고 이런 행동이 나타나고 있어요 하는 일련의 어려움을 가지고 부모님이 의뢰가 됐었는데요. 부모님이 의뢰를 해주셨는데요. 가정적으로 보면 최근에 엄마하고 아빠가 많이 좀 다투다가, 한동안 좀 다투다가 이제 이혼 조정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 최근에 부쩍 그렇게 과한 행동, 거부하는 행동, 과한 행동, 흔히 말하는 센 행동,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아동의 그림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먼저 그림을 좀 보고요. 그리고 천천히 이야기해 볼게요. 예, 초등학교 1학년 여자친구가 그린 풍경이 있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 안에는 이 친구의 성격, 그리고 지금 현재 심리 상태, 그리고 발달적인 수준, 뭐 이런 것까지도 함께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그림을 좀 살펴보면 요 부분이 강이에요. 이렇게 강을 그렸는데 제가 산을 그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둘로 나뉘어진 산을 그렸고요. 그리고 사람을 그릴 때 산 위에 이제 사람과 나무와 집을 표현을 했어요. 예, 그리고 동물을 그려달라고 하니까 여기 이쪽 편 산에 토끼를 그려주었고요. 토끼는 당근을 손에 쥐고 있네요. 자, 그리고 제가 주문하지 않은 햇님과 구름과 그리고 바람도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유아에서 아동기로 넘어가는 그 발달 단계에 있는 아동인데요. 자, 이 아동은 아직 자기중심적인 사고에서 그렇게 많이 벗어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이 그림의 나름 특징이라면 특징이 지면이 없고요. 산 위에 사람도 집도 나무도 동물도 꽃도 다 있어요. 예, 길이 나타나 있지 않고요. 지면이 나타나 있지 않은 그런 그림이 나왔단 말이에요. 예. 자, 이 부분은 이 친구의 심리적인 불안 강도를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심리적인 불안 강도가 어떤 내용의 불안 강도냐면 자기 자신이 아직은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기대해야 되고 누군가에게 지속적인 애정과 사랑을 받아야 되는 그런, 예, 현실을 지금 이 친구는 경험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걸 지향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 산 위에 모든 게 올려져 있어요. 예, 이거는 부모나 가정에 의지하고 기대려는 마음이 산 위에 나무나 사람을 그렸고요. 그리고 옆에 토끼가 당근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예, 토끼는 자기 자신을 투영한 동물로 저는 해석을 해보고 싶은데, 그래서 토끼라고 하는 동물, 초식 동물이고요. 연약한 동물이고요. 그 연약함 때문에 야생의 세계에서는 쉽게 <laughs> 예, 쉽게 잡아먹힐 수 있는, 그래서 누군가에게 돌봄을 받아야 되고 누군가에게 보호를 받아야 되는 동물, 그게 자기 자신이라고 투영이 된 거죠. 그런데 그런 토끼가 당근을 들고 있어요. 네, 사랑, 애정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에요. 예, 이 친구는 보호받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고요. 그런 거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큽니다. 어느 정도 크냐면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하는 입장에서 부모의 입장이나 주위 환경의 입장보다는 자기 자신의 입장이 더 중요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런 욕구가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친구라고 해석해 볼 수 있어요. 예. 자, 그리고요. 집을 한번 볼게요. 빨간 지붕의 분홍집인데요. 잘려 있죠? 예, 집이 자기 자신을 충분히 감싸주고 충분히 보호해주는 집이 아니에요. 불안정한 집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가정 안에서 심리가 많이 불안하고 불편합니다. 보호받고 인정받고 싶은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하늘의 구름으로 표현됐고요. 하늘의 구름 옆에는 저렇게 바람도 있어요. 예, 이 친구는 현재 슬픈 감정, 불편한 감정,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불안한 감정, 불안한 심리 상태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사람하고 토끼에서 자기 자신을 투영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사람하고 토끼의 눈 한번 볼게요. 꽤나 심혈을 기울여서 색칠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까맣게요. 본인 스스로도 본인이 마음에 안 들어요. 스스로 자기가 자랑스럽지 않습니다. 주위 환경으로부터 나는 보호받아야 되고 나는 사랑받고 싶고 그럼 나 아직 어리고 이런 것들을 어필하고 싶고, 그래서 예, 나한테 사랑을 주세요, 관심을 가져주세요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기가 사랑받을 만큼 그렇게 끔찍하게 이쁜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이고, 이 심리적인 언밸런스 어떡할까요? 예. 자, 우리 이 아가, <laughs> 이 어린 아동의 마음을 어떻게 읽어봐주고 이 어린 아동의 마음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어린 아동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센 행동이라고 하는, 거부하는 행동이라고 하는 그 태도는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슴도치가 가시를 세우고 있는 그런 지금 순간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를 보호하고 싶어서, 보호하기 위해서 날카롭게 가시를 세우고 있는 모습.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이루어지지 않고 채워지지 않는 욕구가 있어요. 그 욕구를 어떻게든지 표현하고 싶지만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여건이나 환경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이 친구는 자기가 갑옷을 몇 겹을 껴입고 자기가 자기를 지키고 있는데, 그 행동이 과하게 말하고 세게 말하고 거부하는 행동을 하고 이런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부모님들께 제가 부모님들 좀 화해하시면 안 될까요? 뭐 이런 얘기를 조금 했어요. 예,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이혼 조정하면서 다시 이혼하지 않고 그냥 가정 이루고 살기로 결정을 내린 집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의 불화로 <laughs> 날카롭게 가시를 세운 그런 아동의 그림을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예, 다음엔 또 더 다른 의미 있는 그림으로 우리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